차가운 유리창 너머 서울의 야경이 지독한 아름다움으로 반짝였다. 마치 죽어가는 별의 마지막 발악처럼, 혹은 누군가의 절망을 양분 삼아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괴물처럼. 강민준은 삼십오 층 오피스텔 통유리창 앞에 서서 손에 든 위스키 잔을 의미 없이 흔들었다. 얼음 부딪는 소리가 밤의 적막을 날카롭게 갈랐다. 서른여덟. 그의 이름 앞에는 최연소 펀드 매니저 신화, 미다스의 손 같은 화려한 수식어가 따라붙었지만 정작 그 자신은 텅 빈 껍데기 같았다. 성공이라는 이름의 허울 좋은 갑옷 속에 숨어 그는 매 순간 질식할 것 같은 공허와 싸우고 있었다. 결국 돈이 전부야. 감정 같은 건 사치일 뿐이지. 스스로에게 몇 번이나 되뇌었던 말인가. 하지만 가슴 한구석 어머니의 부재가 남긴 오래된 흉터는 여전히 아릿하게 존재감을 드러냈다. 돈이 없어 제대로 된 치료 한 번 받지 못하고 돌아가신 어머니. 그 기억은 민준을 성공이라는 광적인 질주로 내몬 채찍이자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족쇄였다. 아버지의 연이은 사업 실패와 그로 인한 끝없는 절망. 그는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니 정확히는 가난이 주는 치욕과 무력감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앞만 보고 달렸다. 새로운 투자 유치 프로젝트. 이번 건만 성공하면 그는 명실상부 업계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하지만 그의 오랜 라이벌이자 현 직속 상사인 최진철 이사의 견제는 상상을 초월했다. 사사건건 발목을 잡고 교묘하게 함정을 파고 심지어는 개인적인 약점까지 들쑤시며 그를 압박했다. 최진철의 비릿한 미소 뒤에 숨겨진 칼날은 민준의 신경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밤낮 없는 야근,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긴장감, 그리고 매일 밤 찾아오는 악몽. 그의 몸과 마음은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팀장님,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잠시라도 좀 쉬시는 게. 회사 후배이자 팀원인 박서연의 진심 어린 걱정도 그의 귀에는 그저 소음처럼 들릴 뿐이었다. 그는 언제나처럼 냉소적인 표정으로 그녀의 말을 흘려들었다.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은 이미 오래전에 스스로 거세해버린 감각이었다. 성공으로 향하는 길에 그런 연약함은 거추장스러울 뿐이라고 믿었다. 결전의 날. 중요한 투자 설명회에서 민준은 최악의 실수를 저질렀다. 최진철이 미리 손을 써둔 자료와 그의 극심한 컨디션 난조가 빚어낸 참사였다. 싸늘하게 식어가는 투자자들의 눈빛, 최진철의 입가에 걸린 희미한 조소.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감이 해일처럼 그를 덮쳤다. 그는 텅 빈 눈으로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응시했다. 수년간 쌓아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설명회가 끝나고 민준은 도망치듯 회사를 빠져나왔다. 쏟아지는 전화도 메시지도 모두 무시한 채 그는 무작정 차를 몰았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 있었고 가슴은 납덩이처럼 무겁게 가라앉았다.
한참을 정처 없이 달리던 그의 차가 멈춰선 곳은 강원도 산골, 오래전 가족과 함께 왔었던 낡은 별장 앞이었다. 폭설이 예고된 살을 에는 듯한 겨울밤이었다. 별장은 폐허나 다름없었다. 퀴퀴한 먼지 냄새와 냉기가 코를 찔렀다. 그는 난방 스위치를 올리려 했지만 이미 오래전에 전기가 끊긴 듯했다. 외투 주머니에서 구겨진 담배를 꺼내 물었다. 하지만 라이터조차 없었다. 그는 허탈하게 웃으며 담배를 바닥에 던져버렸다. 모든 것이 엉망이었다. 그의 인생처럼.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창밖은 이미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예고했던 대로 눈발이 거세게 휘날리기 시작했다. 별장 안의 온도는 급격히 떨어졌고 민준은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한기를 느꼈다. 술이라도 마시면 좀 나을까 싶어 차로 향했지만 이미 길은 눈에 덮여 분간하기 어려웠다. 그는 다시 별장으로 돌아와 낡은 소파에 몸을 웅크렸다. 덜덜 떨리는 몸을 주체할 수 없었다. 의식이 점점 흐릿해졌다. 이대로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걸까? 차라리 그렇게 되면 편해질 수 있을까? 희미해져가는 의식 속에서 그는 문득 어머니의 따뜻했던 손길을 떠올렸다. 순간 몸이 이상할 정도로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마치 깃털처럼 공중으로 떠오르는 듯한 기분. 그는 눈을 떴다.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자신이, 강민준이 소파에 축 늘어진 채 미동도 없는 자신의 육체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창백한 얼굴, 파랗게 질린 입술, 마치 마네킹처럼 생기 없는 모습이었다. 이게 꿈인가? 아니면 죽음이라는 것이 이런 건가? 혼란스러움도 잠시 그는 기묘한 평온함에 휩싸였다. 추위도 고통도 절망감도 느껴지지 않았다. 오직 고요한 정적만이 그를 감쌌다. 그때였다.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따뜻하고 부드러운 빛이 새어나왔다. 빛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부드럽게 넘실거리며 그에게 다가왔다. 두려움보다는 알 수 없는 이끌림에 그는 빛을 향해 천천히 다가갔다. 빛은 점점 더 강렬해지며 온 세상을 하얗게 물들였다. 눈을 뜨기 어려울 정도의 강렬한 빛줄기가 그를 감싸 안는 순간 그는 전혀 다른 공간에 와 있음을 깨달았다. 그곳은 현실에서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곳이었다. 끝없이 펼쳐진 밤하늘에는 수억 개의 별들이 은하수처럼 흐르고 있었고 발밑에는 수정처럼 맑은 물이 잔잔하게 일렁였다. 공기는 맑고 향긋했으며 온몸을 감싸는 기운은 더없이 따뜻하고 평화로웠다. 마치 어머니의 품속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그는 모든 근심 걱정을 잊고 온전한 안식을 느꼈다. 두려워 말거라, 아이야. 나직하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목소리는 마치 온 세상을 감싸 안는 자애로운 어머니의 음성 같기도 했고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현자의 지혜로운 속삭임 같기도 했다. 민준은 고개를 들어 목소리가 들려오는 곳을 바라보았다.
그곳에는 형체를 특정할 수 없는 거대한 빛의 존재가 서 있었다. 눈부시지만 따뜻한 빛은 그에게 어떤 위압감도 주지 않았고 오히려 깊은 평온함과 위안을 느끼게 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민준은 자신도 모르게 경외감이 담긴 목소리로 물었다. 나는 너의 시작이자 끝이며 네 안에 이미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 빛의 존재는 잔잔한 미소를 머금은 듯 대답했다. 그 미소는 민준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부드럽게 녹이는 듯했다. 내 삶을 함께 돌아보지 않겠느냐? 네가 걸어온 길, 네가 했던 선택들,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의미들을 말이다. 안내자의 제안에 민준은 잠시 망설였다. 자신의 과거를 마주하는 것은 끔찍하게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존재 앞에선 어떤 거짓도 변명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순간 그의 눈앞에 파노라마처럼 지난 삶의 장면들이 펼쳐지기 시작했다. 돈이 없어 병든 어머니의 손을 잡고 발만 동동 구르던 어린 시절의 자신. 아버지의 연이은 사업 실패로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며 절망과 분노에 휩싸였던 청소년기의 자신. 성공만을 향해 독하게 달려오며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스스로를 극한으로 몰아붙였던 젊은 날의 자신. 그는 마치 제삼자가 된 것처럼 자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았다. 그 안에는 후회와 슬픔, 그리고 알 수 없는 연민이 뒤섞여 있었다. 특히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은 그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꼭 잡던 어머니. 민준아, 엄마는 괜찮다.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는 앞만 보고 달려왔다. 하지만 정작 어머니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그런 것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그의 머리를 스쳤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이곳에서는 어떤 감정도 숨길 필요가 없었다. 모든 경험은 배움을 위한 여정이었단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그 모든 것 안에 성장의 씨앗이 숨겨져 있지. 안내자의 목소리는 그의 슬픔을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었다. 민준은 흐느끼며 물었다. 하지만 저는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기도 했고요. 진정한 깨달음은 자신의 그림자를 직면하는 용기에서 시작된단다. 내가 흘리는 눈물은 정화의 시작이며 변화의 씨앗이다. 안내자는 그의 어깨를 빛의 손길로 가볍게 감싸는 듯했다. 민준은 조금씩 마음의 평정을 되찾았다. 그는 안내자와 함께 자신의 선택들이 만들어낸 결과들을 보았다. 이기적인 결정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무심코 던진 말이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마치 거울을 보듯 자신의 민낯을 마주하는 것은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기묘한 해방감을 안겨주었다.
모든 선택에는 그에 따르는 책임이 따른단다. 그것이 우주의 법칙, 카르마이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과거의 잘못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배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안내자는 삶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것은 물질적인 성공이나 타인의 인정이 아닌 사랑과 관계, 그리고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민주는 문득 박서연의 따뜻한 눈빛을 떠올렸다. 늘 자신을 걱정해주던, 하지만 자신이 늘 외면했던 그 진심을, 그리고 아버지의 쓸쓸한 뒷모습도. 성공해서 보란 듯이 살고 싶었지만 정작 아버지와의 관계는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멀어져 버렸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아왔는지 절실히 깨달았다. 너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냐? 안내자의 질문은 그의 심장을 관통했다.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고? 이 지옥 같은 현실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이 평화로운 곳에 영원히 머물고 싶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싶다는, 진정한 행복을 찾아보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이었다. 그는 혼란스러웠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돌아가도 예전처럼 살게 될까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모든 것을 끝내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에 안내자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란다. 하지만 변화는 언제나 두려움의 강을 건너야만 만날 수 있는 법이지. 내 안에는 이미 변화의 씨앗이 뿌려졌단다. 그 씨앗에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는 것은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안내자의 말은 그에게 용기를 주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빛은 이전과는 달리 깊고 단단해져 있었다. 돌아가겠습니다. 결심은 순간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의 모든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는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기로 했다. 그리고 남은 삶 동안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했다. 고맙습니다. 모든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그의 진심 어린 감사에 안내자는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다. 기억하거라, 아이야. 가장 어두울 때 네 마음속의 빛을 따르면 길을 잃지 않을 것이다. 안내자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며 민주는 다시 한번 강렬한 빛에 휩싸였다. 마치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인 듯한 느낌과 함께 그의 의식은 빠르게 현실로 되돌아오기 시작했다. 정신이 들었을 때 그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다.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 규칙적으로 울리는 기계음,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그는 천천히 눈을 깜빡였다. 흐릿했던 시야가 점차 선명해지면서 걱정스러운 얼굴로 자신을 내려다보는 두 사람의 모습이 보였다. 박서연과 믿을 수 없게도 그의 아버지 강태준이었다. 아버지는 평소에 무기력한 모습과는 달리 초췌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단단해 보이는 얼굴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박서연의 눈가는 붉게 충혈되어 있었지만 민준이 눈을 뜨자 안도의 한숨과 함께 희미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팀장님, 정신이 드세요? 박서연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민준은 힘겹게 입을 열었다. 여기가 어디죠? 병원이에요. 별장에서 쓰러지신 걸 주민분이 발견해서 신고해 주셨어요. 저체온증에 심장이 잠시 멎었었다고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박서연은 말을 잇지 못하고 울먹였다. 민준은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았다. 심장이 멎었었다고? 그렇다면 그가 경험했던 모든 것은 정말 죽음의 문턱에서 겪었던 일이었을까? 아니면 그저 긴 꿈이었을까? 하지만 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생생했다. 안내자의 목소리, 빛의 감촉, 그리고 가슴 깊이 새겨진 깨달음까지. 민준아. 낯선 침묵을 깨고 아버지가 그를 불렀다. 민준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수십 년 만에 제대로 마주하는 아버지의 얼굴이었다. 그 얼굴에는 그동안 자신이 외면해왔던 깊은 슬픔과 회한, 그리고 자식에 대한 애틋함이 어려 있었다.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아버지의 갈라진 목소리가 민준의 가슴을 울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가만히 아버지의 눈을 바라볼 뿐이었다. 그 순간 그는 아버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상처와 고독을 어렴풋이나마 느낄 수 있었다. 그것은 자신이 그토록 증오했던 무능함이 아니라 어쩌면 자신과 너무나도 닮아있는 한 인간의 나약함일지도 몰랐다. 퇴원 후 민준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그의 표정이었다. 날카롭고 냉소적인 기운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온화함과 깊은 사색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성공이나 경쟁에 목매지 않았다. 대신 아침에 눈을 뜨고 햇살을 맞는 것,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 길가에 핀 작은 들꽃을 보는 것과 같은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에서 기쁨을 발견했다. 회사에서의 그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다. 중요한 프로젝트의 성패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팀원들과의 소통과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박서연은 그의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놀라움과 함께 깊은 존경심을 느꼈다. 민주는 그녀에게 진심으로 다가갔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로 발전해 나갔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는 민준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아버지와의 관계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민준은 퇴원 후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함께 식사를 하자고 청했다. 어색한 침묵이 흐르기도 했지만 그는 서툴지만 진심으로 아버지에게 다가가려 노력했다. 과거의 원망과 상처를 완전히 지울 수는 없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가면서 두 사람 사이에 얼어붙었던 강물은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다.
최진철과의 관계는 여전히 불편했지만 민준은 더 이상 그를 경쟁자로 인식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끝없는 야망과 불안정한 내면을 안타깝게 여기기도 했다. 최진철은 민준의 변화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 혼란스러워했고 때로는 이전보다 더욱 날카롭게 그를 공격하기도 했다. 하지만 민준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더 이상 최진철의 게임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다. 어느 주말 민준은 우연히 한 자선단체의 봉사활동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다. 예전 같았으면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일이었다. 하지만 그는 망설임 없이 신청서를 작성했다. 독거노인들을 위한 도시락 배달 봉사, 특별할 것 없는 일이었지만 그는 그 안에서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깊은 보람과 따뜻함을 느꼈다. 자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 큰 기쁨을 주었다. 시간이 흘러 계절이 바뀌고 민준의 삶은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로 채워져 갔다. 그는 더 이상 여의도의 화려한 성공 신화를 꿈꾸지 않았다. 대신 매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주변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의 얼굴에서는 과거의 날카로움 대신 부드러운 미소와 평온함이 떠나지 않았다. 가끔 그는 임사체험에서 만났던 영적 안내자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가장 어두울 때 내 마음속의 빛을 따르면 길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은 그의 삶의 나침반이 되어 주었다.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그는 마음속에 그 빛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 어느 늦은 오후 민준은 한강공원 벤치에 앉아 붉게 물들어가는 저녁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다. 강물 위로 부서지는 윤슬은 마치 그가 임사체험에서 보았던 신비로운 빛의 강물 같았다. 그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평화로움. 그것은 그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진정한 행복의 모습이었다. 그때 그의 휴대폰이 부드럽게 진동했다. 박서연이었다. 민준 씨, 지금 어디예요? 저녁 같이 할래요? 그녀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맑고 따뜻했다. 민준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다. 좋아요, 서연 씨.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있어요. 곧 갈게요. 전화를 끄는 그는 잠시 더 노을을 바라보았다. 문득 그의 귓가에 아주 희미하지만 분명한 속삭임이 들려오는 듯했다. 그것은 안내자의 목소리도 다른 누군가의 목소리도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진실되고 평화로운 목소리였다. 괜찮아. 모든 것이 괜찮다. 너는 이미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낼 것이다.
민주는 가만히 눈을 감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과거의 어둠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없었다. 오직 현재의 충만함과 감사함만이 가득했다. 그는 이제 알 수 있었다. 진정한 성공은 외부의 평가나 물질적인 성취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발견하는 평화와 사랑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평화와 사랑을 타인과 함께 나눌 때 삶은 더욱 풍요롭고 아름다워진다는 것을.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박서연이 기다리고 있을 약속 장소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희망찼다. 그의 마음속에는 임사체험에서 보았던 그 신비로운 빛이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그 빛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모든 길을 비춰줄 것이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를 지탱해 줄 것이었다. 삶은 여전히 예측할 수 없는 파도와 같겠지만 그는 이제 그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헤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왜냐하면 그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고 그의 내면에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 바로 사랑과 깨달음의 빛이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밤하늘의 별들이 하나둘씩 빛나기 시작했다. 민주는 문득 걸음을 멈추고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수많은 별들, 그 각각의 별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간직한 채 빛나고 있듯이 그의 삶 또한 우주 속의 작지만 소중한 이야기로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다시 한번 깊은 숨을 내쉬었다. 차가운 밤 공기가 폐부 깊숙이 스며들며 정신을 맑게 해주었다. 그의 삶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시작하고 있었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더욱 깊고 풍요로운 이야기가 될 것이라는 예감이었다. 그는 다시 한번 미소 지으며 희망찬 발걸음을 옮겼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차갑고 화려했지만 그의 마음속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평화로웠다. 몇 년 후 민주는 더 이상 여의도의 빌딩 숲에서 펀드를 운용하지 않았다. 그는 작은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여 과거 자신처럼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었다. 그의 옆에는 언제나처럼 박서연이 함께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가장 든든한 지원자이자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 있었다. 아버지와의 관계도 완전히 회복되어 이제는 주말마다 함께 낚시를 가거나 소박한 저녁 식사를 함께하는 사이가 되었다. 최진철은 여전히 성공을 향해 질주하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늘 초조함과 공허함이 드리워져 있었다. 민주는 가끔 그의 소식을 전해들을 때마다 안타까움을 느꼈지만 더 이상 그에게 어떤 감정도 느끼지 않았다.
각자의 삶은 각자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었다. 어느 봄날, 민주는 아내 서연과 함께 강원도의 작은 수목원을 찾았다. 그곳은 몇 년 전 그가 생사의 기로에 섰던 별장에서 멀지 않은 곳이었다. 따스한 햇살 아래 형형색색의 꽃들이 만발해 있었다. 그는 문득 그날의 기억을 떠올렸다. 죽음의 문턱에서 보았던 신비로운 빛, 그리고 영적 안내자와의 대화. 그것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은 경험이었다. 무슨 생각해요? 서연이 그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물었다. 민주는 그녀를 바라보며 잔잔하게 미소 지었다. 그냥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는 더 이상 임사체험의 모든 세부 사항을 또렷하게 기억하지는 못했다. 마치 아주 오래전 꾸었던 꿈처럼 어떤 부분은 희미해지고 어떤 부분은 강렬한 인상으로만 남아있었다. 하지만 그 경험이 그에게 남긴 깊은 깨달음과 삶의 방향은 그의 존재에 깊숙이 새겨져 있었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맑고 푸른 하늘 위로 하얀 구름이 유유히 흘러가고 있었다. 문득 아주 오래전 안내자가 했던 말이 다시금 귓가에 맴도는 듯했다. 기억하거라, 아이야. 가장 어두울 때 네 마음속의 빛을 따르면 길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는 이제 그 빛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이었고 연민이었으며 감사하는 마음이었다. 그리고 그 빛은 그의 내면뿐만 아니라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가 돕고자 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민주는 서연의 손을 더욱 힘주어 잡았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 그리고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희망이 가득했다. 삶은 여전히 많은 질문을 던지겠지만 그들은 이제 함께 그 답을 찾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그 여정 속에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임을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수목원을 거닐던 민주는 문득 발걸음을 멈췄다. 길가에 소담스럽게 피어있는 작은 야생화 한 송이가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자체로 온전하고 아름다운 생명이었다. 그는 가만히 허리를 숙여 그 꽃을 바라보았다. 마치 그 작은 꽃 한 송이 안에 우주의 모든 신비와 아름다움이 담겨 있는 듯했다. 그는 그 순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평화로움을 느꼈다. 삶이라는 놀라운 선물, 그리고 그 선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였다. 그의 마음은 봄 햇살처럼 따뜻하고 충만했다.
그 후로도 민준은 종종 자신의 경험을 되새기곤 했다. 임사체험은 그에게 삶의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되었지만 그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가져다 준 것은 아니었다. 여전히 현실적인 어려움과 갈등은 존재했고 때로는 과거의 습관이나 생각들이 불쑥 고개를 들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그것들에 휘둘리지 않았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매 순간 깨어 있으려 노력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작은 강연을 하기도 하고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한 상담 봉사도 시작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 그는 자신이 받은 깨달음을 나누는 것이 또 다른 형태의 사랑이자 감사 표현이라고 생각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민준과 서연에게는 사랑스러운 아이가 태어났다. 아이의 맑은 눈을 들여다볼 때마다 민준은 세상의 모든 경이로움과 순수함을 느끼곤 했다. 그는 아이에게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사랑과 지혜를 물려주고 싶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도록 돕고 싶었다. 가끔 그는 아버지를 찾아뵙고 조용히 술잔을 기울이곤 했다. 아버지는 이제 과거의 무기력함에서 벗어나 소소한 일거리들을 하며 건강을 되찾았다. 두 사람 사이에는 더 이상 어색한 침묵이나 원망이 존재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부자 푸즈의 정만이 남아있었다. 최진철은 결국 무리한 투자로 인해 큰 실패를 겪고 업계를 떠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민주는 그 소식에 안타까움을 느꼈지만 어떤 복수심이나 통쾌함도 느끼지 않았다. 그저 그 또한 언젠가 자신의 삶에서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랄 뿐이었다. 어느 늦은 밤 잠 못 이루던 민주는 서재로 들어가 낡은 일기장을 펼쳤다. 그곳에는 임사체험 직후 혼란스럽고 경이로웠던 감정들이 서투른 글씨로 기록되어 있었다. 그는 천천히 그 글들을 읽어 내려갔다. 그때의 절박함과 간절함, 그리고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던 깨달음의 순간들이 다시금 생생하게 떠올랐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밤하늘은 여전히 수많은 불빛들로 가득했지만 이제 그의 눈에는 그 불빛들이 더 이상 차갑거나 공허하게 느껴지지 않았다. 각각의 불빛 아래에는 저마다의 삶과 이야기가 숨쉬고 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삶들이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도. 그는 일기장 마지막 페이지에 짧은 글을 남겼다. 삶은 여전히 신비롭고 예측 불가능하지만 이제 나는 두렵지 않다. 내 안의 빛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것이다. 매 순간 감사하며 매 순간 사랑하며.
글을 마친 그는 가만히 눈을 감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잔잔한 호수처럼 평화가 감돌았다. 임사체험은 그에게 죽음의 문턱을 보여주었지만 역설적으로 삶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그 누구보다 깊이 깨닫게 해주었다. 그는 이제 남은 모든 순간을 그 깨달음대로 살아갈 것이었다. 그것이 바로 그가 경험한 기적에 대한 가장 진실한 보답일 테니까. 그의 삶은 이제 더 이상 성공을 향한 질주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과 감사 그리고 나눔으로 채워지는 아름다운 순례의 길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아마도 그가 임사체험에서 보았던 그 영원하고 완전한 빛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었다.